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티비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 둘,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우리 도진이도 어, 인사하세요. 도진이 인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도진이. 어, 어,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네, 이도진 네, 제자와 함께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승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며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뭔가 하나, 어? 야, 하나는 안 걸치고 같은 눈목절 하나 걸치겠지? 선생님 순발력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어? 아, 뭐야. 이것도 또 이렇게 고침해주지. <laughs> 왜, 왜 안 걸치지?
완전 자기야 벌써부터 많은데?
음, 어, 이거는 뭐 구단의 바둑이 이렇게, 야, 어때요, 도진? 음? 여기 걸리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삼삼 진입. 음, 빠르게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걸치지 않고, 야, 이정, 이런 푸석은 너무 오랜만인데? 맞죠, 도진아?
네.
어, 보통 벌리기 벌리기는 잘 안 준단 말이에요, 원래. 설마 빠지나요? 설마 느나요? 아, 설마 끝나요? 변신! 변신 가시죠. 먹잖아요. 이거 정석 알죠, 도진씨?
네.
네. 여기 두고, 이렇게 가고. 어? 이렇게도?
응?
쭉, 쭉 이거. 아, 이렇게 지키기. 아, 이건 별거 없죠. 여기 두 칸 갈까? 여기 세 칸 갈까? 어떤 거 할까, 도진?
하나, 둘,
네?
어떤 거, 어떤 게 좋겠어?
셋, 넷.
세 칸? 그치? 여기가 좋겠지?
네.
이건 뭔가 두터워가지고. 음.
하나,
이거, 와, 이렇게도요. 여기 지금 깨러 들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하나, 둘,
깨러 들어가는 거.
음.
셋.
이거 붙이면 어때? 어때요? 멋있어요?
네.
멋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배워둘 만한 한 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그럼 여기 빠지면 한 칸 뛰는 거죠. 제끼면 제끼고, 제끼면 제껴서. 우와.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죠? 어, 이거 둘 때 빠지고, 이거 두잖아요? 아, 여기서 그냥 꼬부리겠습니다. 이야.
하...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수 좀 이상한 것 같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뭔가 근데 안 두면 또 뭔가 이런 식으로 또 두면 또 집이 또 되니 별로 별로잖아요, 그쵸? 붙이고 한번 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어때요? 패. 패 한 판.
배?
네, 이거 둘 때 막아서.
하나,
어때요, 도진씨? 별로예요?
음, 별로는 아닌데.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여긴 안 받아줄 것 같은데. 붙이는 수를 한번.
하나, 둘, 셋,
아, 붙이는 것도 별건 없네. 아, 아, 별거 없네. 여기서 어디 둘까? 단수 치고 있나? 이야, 이렇게 두나요?
여기를,
여기 있지 않을 거예요. 왜? 이거 두면 여기, 여기 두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어? 여기 있는 거 완전 이상한 수다. 이거 두고. 아, 이거, 이거 완전 이상한 수인데요? 이상한 수죠? 도진. 맞지?
오, 이거 진짜,
음. 음.
이거 더 커 보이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근데 이것도 좀 별로다. 아, 붙이기. 왜냐, 이건 살아있잖아요. 그쵸?
네.
살아있죠? 네. 아, 또 패해버려요? <laughs> 패해버려? 도진 어때?
하나, 둘,
네?
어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별론 것 같지 않아?
네.
여덟, 아홉.
늘면 또 근데 늘어서 기분 나쁘잖아. 패 한번 하지 뭐. 이거 둘 때 이거 쳐버리면 어때?
하나, 둘, 셋, 넷.
<laughs> 이거 둘 때 이거 쳐버리는 거야. 와, 어때? 한번 변신. 나는 변신의 왕자다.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도진?
음,
변신의 왕자.
하나, 둘, 셋, 넷,
별로예요?
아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괜찮죠? 이거 둘 때 단수 치고 또 단치는 거죠.
네.
그럼 여기가 일단 집이 뭔가 만들어졌죠.
두 번 남았습니다.
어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선생님은 원래 변신의 사나이래.
아, 아,
다섯,
음, 변신을 잘해야 돼.
변신.
여섯, 일곱, 여덟.
어, 변신을 잘해야 돼, 원래. 음.
변신의.
크, 이거는 잘 됐다. 어때? 이건 잘 되지 않았어?
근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thank you. 어때요? Thank you. 설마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넘어가려고? 하, 이거를 도전이 어떻게 둬야 될 것 같아?
하나,
어? 아, 이거는 thank you지. Wow, 어때?
와.
좋지?
네.
음, 이것도 끊었어야지 상대방이.
하나, 둘,
음, 어우, 그건 뭐예요? 이거는 뭐 그냥 빠져서 이거 들 때 빠지면 되잖아요.
하나,
아니면 그냥 제끼기만 해도. 와, 어때?
하나, 둘,
짭짤하지? 이거 뭐야 이거?
네.
끊어달라고 하는 거잖아. 그냥 끊으면 어때요? 그냥 이거 싹 나와주는 거야. 그냥 싹 싹 나오기. 어때? 어? 따로 국밥, 따로 국밥. 그냥 따로따로 사는 거야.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이득 받잖아. 그치? 이건 뭐예요 또? 이거 두면?
아, 관전자가 너무 많은데?
음.
십팔 명이나 되는데?
음. 원래 선생님 바둑은 많지.
네.
아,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나? 아, 어렵다.
하나,
와, 선생님 딱 걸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도전 선생님 딱 걸렸어. <laughs> 선생님 딱 걸렸네. 아,
두 번 남았습니다.
선생님 딱 걸렸어. 어떡하지? 그래도 이거 안 둘 순 없잖아. 맞지?
네.
아, 딱 걸렸어. 딱 걸렸어.
하나, 둘, 셋, 넷,
딱 걸렸어, 선생님.
하나, 둘,
아, 어때요? 붙이기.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보지 마요.
아, 이걸 먹어준 게 잘못했나? 좀 뭔가 비껴서 둘 걸 그랬나?
하나, 하나,
하시는 거. 나중에 아, 이런 거 줘서 이런 거 제끼고 막 못 살았다고 해버릴까? 도진아? 이거 못 살았습니다. 우길까?
어때? 이거 근데 백이 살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진 생각은?
살기만 하면 이길 것 같긴 해요.
음,
백은 딴 데 집이 이미 너무 커서
음, 음. 역시 똑똑한 도진이군. 정답입니다. 설마 이렇게 끝나? 설마 끝난 건 아니겠죠?
하나, 둘, 셋,
들어갔네.
한 칸 뛰면.
하나, 둘, 셋, 넷,
어때요? 선생님 바둑을 보니까 실력이 느는 것 같습니까? 도진?
네.
진짜로? 진짜 느는 것 같습니까?
네.
음. 이번에 대통령배 나갑니까?
네.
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무슨 부 나가?
네?
어떤 부 나가?
다섯, 여섯,
어떤 부?
어, 아마 중급부 아니면 고급부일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화이팅! 화이팅 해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입니다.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아! 하, 또 잡으러 오나요? 아, 진짜 지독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지독해. 아, 아, 이거는 뭐 아, 상대가 지독합니다. 도진, 여기서 어디가 좋은 자리야?
하나,
네?
일, 이, 어디가 좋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일?
일곱, 여덟,
아, 이 번?
이,
아홉.
여기? 아, 어때요? 여기보다는 여기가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마지막입니다.
선생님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나 여기 지키는 것도 클 것 같고 이렇게 많으면.
이 사람 완전 지독한데?
지독하지?
네.
지독하고.
하나,
제끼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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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은 수 괜찮아. 얼핏 보면은 이렇게 두면 죽은 것 같아. 이게 축이야. 축. 축이야. 이것 때문에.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이렇게 넘어가겠지.
네.
넷, 다섯, 여섯.
어. 그래도 두터워졌으니까 되게 좋지. 아, 뭔가 축머리를 향해 두려고 하는데 뭔가 이런 거 붙여가지고 막.
마지막입니다.
근데 다 악수라서 어, 먹어도 별거 없는 거지 이거.
하나, 둘, 셋, 넷.
알겠어요? 어, 이건 악수잖아, 악수. 어, 두면 둘수록 악수. 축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도 축이잖아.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이야, 상대방이 점점 더 무리를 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도진아?
하나,
네.
그치? 이미 여기 한 집이 있고 집이 여기도 있잖아.
마지막입니다.
뭔가 여기도 있는 거야 지금.
하나, 둘,
아, 막나? 아, 또 좋은 선수 보여줄까, 도진아?
네.
하나, 둘, 셋,
어때? 어때? 예술이지?
네.
응? 이걸 또 둬야 되잖아.
예술.
어? 그치, 예술이지. 이거 단수 쳐? 아, 단수는 아끼자. 어때? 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원래 고수들은 단수를 아낀단 말이야. 이거. 아! 어때? 어때?
음.
아, 그럼 선수로 살았잖아.
네.
그때 이거 잡아버리면 어때? 야, 어때?
이야.
하나, 둘,
예술이지?
네.
크게 당했잖아. 아, 화이팅. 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야, 그걸 뒀어? 그러니까 이게 있는 게 선수니까 이거 단수치고 뭐 나오겠다 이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게 있는 게 선수다 이거예요. 이런 거는 뭐 받지도 말고. 어? 이거 안 받고 도진아. 아, 아예 집을 지켜버린 거지. 어때?
와.
어? 손 빼는 게 필요한 거야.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모르면 손 빼라. 알겠지? 어. 이거? 이거 아무 수도 아니잖아. 나가는 걸 노리려고 하나? 아,
정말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제가 많이 줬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네 점 정도야 뭐. 네. 잡히면 되죠 뭐. 안 그렇습니까? 단수치고 단수만, 단수만 쳐도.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도젠스 여기 앉으세요.
지금 몇 시예요?
이야, 지금 여섯 시 이십팔 분이요. 이제 이것만 끝나고 갈까요?
음, 네.
어, 오늘 선생님 바둑을 보니까 어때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음,
선생님 잘 두죠?
다섯, 여섯,
네.
음, 앞으로 잘 배우세요.
일곱, 여덟, 아홉.
네.
아, 또 이거 마늘모를 또 두려고 하는 거예요. 패, 패하려고.
하나, 둘, 셋.
이거 안 두면 그냥 이렇게 먹는 거는 이렇게 둬서 되는데 여기서 마늘모를 두겠다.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 둬서 음, 일단 잡아둬야지.
하나,
선생님이 손 빼는 걸 생각했었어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여길 두느냐? 아, 여길 뒀어요. 이거는 도진아. 단치고 단치고 나오면 완전 짭짤해. 어디도. 이거 두고 있는 게 안 돼. 이거 둘 때 먹여치는 게 있거든.
마지막입니다.
와우. 그러면 이거 나오는 거밖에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단쳐서, 야, 거꾸로 이걸 먹을 거를 선생님 거꾸로 먹었단 말이야. 근데 이 수보단 이게 더 클 수도 있었지. 알겠지?
네.
아, 이건 또 뭔 수예요?
이 사람이 너무 지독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너무 지독합니다. <laughs> 너무 지독하지?
네.
<laughs> 아, 지독하게 두네.
마지막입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두는 게, 어, 우리가 배울 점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지?
네.
어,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면 안 되지. 이거는 또 뭔 수, 이거 이을 수가 없는데. 아, 구단이 이런 실수를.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뭔가 상대방이 많이 화가 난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어? 어. 선생님이 또 십오 초 바둑이 또 세요. 어, 속기 바둑.
마지막입니다.
도진이도 속기 바둑을 잘 두십, 어, 두는 사람이 됩시다.
하나, 둘, 셋,
알겠지?
네.
넷, 다섯.
야, 화이팅! 구단.
얘 전적이.
어, 전적이, 아, 선생님이 삼 승 삼 패네. 구단에서.
그러네요.
어. 아, 근데 이 친구는 둘, 넷, 여섯, 여덟, 팔 승 둘, 넷, 여섯, 여덟, 열, 팔 승 십 패. 아, 팔 승 십 패. 선생님한테 이겼으면은 구 승 구 패인데. 아, 그치?
맞아요.
아, 선생님이 한 판 이겼네. 어, 앞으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 선실리, 그러니까 실리를 차지하고 타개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실리를 다 땡기고 타개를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알겠죠? 우리 한창한 바둑티비를 여러분 사랑해 주십시오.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우리 도진이도 안녕하자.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에 봐요.